상쾌한 아침 원주에서 출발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8월 7일 목요일 KBS 원주방송국에서 보내드리는 상쾌한 아침 원주에서 출발합니다. 저는 진행의 이은주입니다. 목요일인 오늘은 절기상 가을의 문턱에 들어선다는 입추인데요. 어제 내린 비로 강원도에 내려졌던 폭염특보는 모두 해제된 상태입니다. 아침 최저기온 23도 안팎으로 출발해 한낮 기온 31도 예상되고요. 하늘은 대체로 흐린 가운데 오늘도 비 소식 있습니다. 강원 산지에 5에서 20mm, 강원 내륙과 동해안에 5mm 안팎의 빗방울이 떨어지겠고요. 내일과 모레도 하늘에 구름 많은 가운데 비가 오락가락 내릴 것으로 보여 작은 우산 하나 휴대해 다니시는 게 좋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입니다. 강원관광재단과 대한불교조계종 사회복지재단이 템플스테이를 하며 특별한 인연을 만들 수 있는 이색 프로그램을 진행합니다. 관련 내용 들어보고요. 횡성을 대표하는 여름 축제인 둔내 고랭지 토마토 축제가 오는 14일부터 개막합니다. 리포터 현장에서 전해드립니다. 끝으로 취재기자 연결해 도내 문화체육 행사 소식 들어보도록 하죠. 8월 7일 목요일 상쾌한 아침 원주에서 출발합니다. 오늘의 뉴스입니다. 강원도 내 시군이 에너지 취약계층의 난방비 부담을 덜어주기 위한 연탄 쿠폰 사업 지원 신청을 받습니다. 지원 대상은 기초생활수급자 등 저소득층과 한부모 가족, 장애인 가구, 만 65세 이상 고령자와 소년소녀 가정 등입니다. 오는 8월 21일까지 해당 읍면동 행정복지센터에 신청하면 되는데요. 선정된 가구에는 오는 10월 안에 연탄 쿠폰이 전달되며 내년 4월 30일까지 사용해야 합니다. 연탄 쿠폰 사업은 한국광해광업공단이 주관하는 국비 지원 사업입니다. 국립수산과학원은 아열대성 소형 해파리인 푸른 우산관 해파리가 지난달 제주에서 처음 관측된 이후 최근 경북 동해안에서도 대량 출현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또 이번 주말쯤 강원 동해안 연안까지 확산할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푸른 우산관 해파리는 독성이 약하지만 접촉 시 알레르기 반응이나 접촉성 피부염을 유발할 수 있어 주의해야 합니다. 국립수산과학원은 아열대성 해파리 출현이 빈번해지고 있다며 관계기관의 신속한 제거 등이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영월군이 올해 말까지 1억 원을 들여 빈집 25채를 철거할 계획입니다. 이를 위해 빈집 면적에 따라 200만 원에서 최대 500만 원까지 지원합니다. 영월군은 최근 3년 동안 빈집 60여 채를 철거했습니다. 영월군은 현재 빈집 480채가 남은 것으로 파악하고 빈집 철거와 정비를 늘리기 위해 소유주와의 협의를 확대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뉴스였습니다. 상쾌한 아침 원주에서 출발합니다. 함께하고 계십니다. 2025-2026 강원 방문의 해를 맞아 강원관광재단이 대한불교조계종 사회복지재단과 함께 특별한 사찰 관광 프로그램을 준비했는데요. 템플스테이를 하며 지역과 교감하고 특별한 인연을 만들 수 있는 프로그램이라고 합니다. 이름이 재밌는데요. 나는 절로 소식 들어보죠. 강원관광재단 박정현 지역특화팀장 전화 연결돼 있는데요. 팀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자, 이번 프로그램이 전국 지자체 관광기관으로서는 최초로 선보이는 특별한 사례라고 들었습니다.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신 것처럼 나는 절로는 이제 모 방송사에서 방영 중인 인기 연애 리얼리티 프로그램을 패러디한 이름인 거죠.
예, 그렇죠. 예.
네, 그래서 더 큰 화제가 되기도 했는데 먼저 어떤 취지에서 기획된 행사인지 소개 부탁드립니다.
예, 이름부터 이제 많은 분들이 재밌게 봐주시는데요.
예.
예, 저희가 전국 지자체 관광기관 중에서는 저희 강원관광재단이 최초로 선보이는 아주 특별한 만남 프로젝트입니다. 예, 원래는 대한불교 조계종 사회복지재단에서 먼저 시작해서 원래는 큰 호응을 얻고 있었는데 이 보건복지부 차원에서도 계속해서 지원을 해주고 계셨고요. 근데 저희가 이번에 강원특별자치도 편을 위드 강원관광재단이라고 해서 기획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단순히 남녀의 만남을 넘어서 가벼운 템플스테이를 통해서 나를 돌아보는 힐링도 되고 또 새로운 인연을 함께 찾는 그야말로 두 마리 토끼를 다 잡는 프로그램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강원관광재단과 조계종 사회복지재단이 함께 이 프로그램을 공동 운영하게 된 배경도 알려주실까요?
예, 요즘 예를 들면 워케이션이나 한 달 살기처럼 단순히 스쳐가는 관광이 아니라 지역과 깊은 관계를 맺는 분들이 많아지고 있잖아요.
예.
예, 저희는 이제 나는 절로가 그 시작점이 될 수 있다고 봤습니다. 사실 강원특별자치도 내 많은 시군이 인구 감소로 고민이 깊은데요. 이 프로그램을 통해서 참가자들이 단순히 1박 2일 머물다 가는 것을 넘어서 강원의 어떻게 보면 찐팬도 되고 제2의 고향처럼 자주 찾는 강원 피플을 만드는 거. 그게 저희의 큰 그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찰이라는 특별한 공간에서 맺은 인연, 그리고 강원특별자치도의 또 아름다운 자연을 평생 잊지 못하게 되는 것으로, 그래서 저희 비전에 조계종 사회복지재단에서도 흔쾌히 그 마음을 모아주셨습니다.
네, 말씀하신 워케이션이나 한 달 살기는 저도 해보고 싶고요. 누구나 한 번쯤은 소망해보는 부분인데 이런 차원에서 또 인구 감소 문제까지 해결할 수 있는 아주 좋은 프로그램인 것 같습니다. 그럼 이번 프로그램이 진행되는 신흥사는 어떤 사찰인가요?
설악산, 이름만 들어도 설레지 않습니까?
예.
예. 그 설악산의 정기를 그대로 품은 천연고찰이 바로 신흥사입니다. 그래서 복잡한 도심이나 또 시끄러운 데이트 앱에서 잠시 벗어나서 새소리나 물소리도 듣고 또 그것들을 이제 배경음악 삼아서 서로에게 오롯이 집중할 수 있는 최적의 장소라고 저희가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또 썸 타기도 좋은 최고 분위기 아닐까 생각도 하고요. 그래서 참가자들이 설악산의 그 맑은 기운 속에서 인생의 남을 진정한 만남을 갖게 되길 바라고 있습니다.
네, 산속에서 초록초록한 푸른 뷰를 감상하면서 썸을 탈 수 있는 아주 귀한 시간이 될 것 같은데 오는 9월 13일부터 1박 2일 일정으로 진행된다고 들었습니다. 참가자들과 함께 어떤 내용으로 프로그램이 운영될 예정인지도 알려주시죠.
예, 많은 분들이 템플스테이 하면 좀 참선이나 예불 같은 좀 엄숙한 수행을 많이 떠올리실 텐데요.
네.
네, 저희는 이제 저희 나는 절로는 이제 형식만 빌려왔고 내용은 좀 완전히 다릅니다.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던 좀 시끄럽고 복잡한 일상에서 벗어나서 그 설악산 신흥사의 고즈넉한 분위기 속에서 그 편안하게 마음을 여는 것으로 프로그램을 시작합니다. 그리고 마음이 한결 부드러워지면서 설악산 풍경을 마주하고 서로 1대1로 차를 마시면서 또 오롯이 둘만의 깊은 대화도 나누고요. 또 이 하이라이트를 함께 걷는 건데요. 영랑호 둘레길을 좀 나란히 걸으면서 서로에게 자연스럽게 또 스며드는 거죠. 또 저희가 또 전체적으로 일정이 마치면 또 속초 관광수상시장도 함께 구경해서 지역의 맛과 또 뭐 또 즐기고 또 이런 다채로운 경험을 공유하다 보면은 결국에는 자연스럽게 마음 통하는 분들이 생기시더라고요. 그래서 최종 선택에서 마음이 맞으면은 또 연락처를 교환하고 인연을 이어가는 그런 일정이 됩니다.
속초 지역에 더 맞춤형으로 프로그램을 짜신 것 같고요. 또 사찰이라는 이미지에 대한 고정관념도 좀 깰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예.
네, 말씀하신 것처럼 이번 행사를 공동 주관하는 조계종 사회복지재단에 따르면 지난 7월에 다른 지역에서 진행됐던 나는 절로 프로그램의 경우 무려 548명이 신청을 했고요. 이 중에서 선발된 12쌍 중에서 총 4쌍의 인연이 탄생하기도 했다고요.
예, 정말, 네, 네.
네, 이번 나는 절로 신흥사편 역시 많은 신청이 몰릴 것 같습니다. 굉장한 성과라는 생각이 드는데 신청은 그럼 며칠까지고 또 어떤 분들이 신청할 수 있는지도 안내를 해주시죠.
예, 정말 말 그대로 좀 핫한 상황인데요.
예.
예, 7월 달 그 다른 지역 행사도 500명 넘게 지원을 해서 화제였는데, 이번 저희 나는 절로 신흥사편은 정말 역대급이라고 할 수 있죠. 요즘 젊은 세대 표현으로.
예.
접수 시작이 엊그제였는데, 이틀 만에 지금 1200명이 넘는 청춘들이 신청을 해서 저희도 물론이고 조계종 사회복지재단에서도 신기록이라고 이렇게 놀랐을 정도입니다.
예.
그래서 이제 다만 좀 전국적으로 관심이 뜨겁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강원특별자치도에 계신 청년분들이 신청이 좀 적어서 좀 아쉬운 부분은 좀 있습니다. 그래서 강원 청년분들이 이 기회를 꼭 잡으셨으면 좋겠고요. 신청은 8월 20일까지이고 종교 상관없이 만 25세 이상 미혼 남녀 30대까지 강원관광재단 홈페이지에서 그 공지사항 통해서 신청을 하실 수 있습니다.
이틀 만에 1,000명을 넘겼다는 거죠.
예, 그렇습니다.
야, 정말 엄청난 기록이라는 생각이 드는데 강원 청년이 적다는 건 또 그만큼 이게 입소문이 많이 나서 전국적인 규모의 행사가 됐다는 의미로 또 긍정적으로도 해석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맞습니다.
그런데 사실 지금까지 지자체 등에서 이런 만남을 주선하는 프로그램들이 꽤 많이 있어 왔는데 유독 나는 절로가 이렇게 뜨거운 반응을 얻고 있는 특별한 이유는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아무래도 이제 요즘 인스턴트식 만남에 좀 피로감을 느끼지 않으셨나. 그래서 이제 프로필 사진 몇 장이나 뭐 조건 이런 걸로 사람을 판단하는 건 좀 지친 거라고 볼 수 있죠. 또 이 나는 절로는 그 반대로 휴대폰은 잠시 내려놓고 1박 2일 동안 오롯이 사람과 자연에 집중을 하는 어찌 보면 디지털 디톡스 만남이거든요. 그래서 화려한 스펙 대신에 서로의 가치관을 좀 이야기하고 꾸미는 모습 대신에 뭐 편안한 모습으로 마주하고 이러니까 진짜 인연을 만날 확률이 다 높진 않을까.
네.
그래서 그 바로 저희가 생각하는 진정성, 그게 바로 큰 매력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인스턴트 만남이라고 표현을 해주셨는데 아무래도 장소나 분위기가 주는 그 힘이 분명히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실제로 나는 절로를 통해서 만난 분들이 결혼까지 이어진 사례도 있을까요?
예, 그렇죠.
아, 있습니까?
좀, 예, 예, 예.
예.
그래서 나는 절로니까 절로 맺은 인연이 그 결혼이라는 결실을 보고 있는데, 실제 이제 낙산사에서도 백양사에서도 만난 세 쌍의 커플이 올 가을, 그다음에 내년에 결혼식을 올린다고 소식을 들었습니다.
네.
예, 여기 또 특별한 선물도 있는데, 이제 나는 절로를 통해서 부부가 되시면은, 조계종 사회복지재단 그 대표이사이신 그 묘장 스님께서 직접 주례를 또 서주시겠다고 흔쾌히 약속도 해주시고요. 또 유장 스님이 또 데이트를 적극적으로 권장을 하셔서 본인이 사비로 용돈도 주시기도 하고 참 재밌는 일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렇군요. 너무 훈훈합니다. 아름다운 결말들이 더 많아졌으면 좋겠는데 이번 프로그램은 강원도뿐 아니라 수도권 등 다른 지역에서도 참가 신청을 받고 있는 거죠.
네.
그렇기 때문에 전국적으로 신청이 가능한 건데 물론 가장 큰 목적은 만남에 있겠지만 지역 관광 활성화에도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기획 단계에서 이런 부분을 좀 고려를 하셨을까요?
근데 저희가 뭐 소박하게 생각하는 거는 이제 사랑도 하고 강원특별자치도와의 사랑에 빠지게 만드는 그런 컨셉이었습니다.
<laughs> 네.
그래서 단순히 남녀의 만남을 넘어서 참가자들이 강원특별자치도 속초의 푸른 바다, 설악산의 뭐 장엄한 풍경, 뭐 영랑호의 고요함 등 이것들을 온몸으로 느끼고, 아, 우리가 처음 만나는 곳이 이렇게 아름다운 곳이었지 하면서 떠올리면서 기념일마다 또 다시 찾아오는 추억의 장소가 되면은 이 더할 나위 없이 강원특별자치도가 올해 강원 방문의 해를 맞이해서 정말 최고의 두 사람의 로맨스를 완성시켜주는 배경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네, 저도 같이 바라봅니다. 마음 맞는 상대방에게도 푹 빠지고 더불어서 우리 강원도의 청량한 매력에도 퐁당 빠져주면 좋을 것 같은데요. 자, 그럼 끝으로 이번 프로그램에 관심 있는 분들께 전하고 싶은 메시지가 있다면 청해 듣겠습니다.
예, 좋은 인연을 만나는 데는 왕도는 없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은 특별한 공간은 분명히 힘을 가지고 있다고 믿습니다.
예.
복잡한 생각을 잠시 내려놓고 설악산 신흥사로 오시면은 좋은 인연도 마음의 평화도 저절로 절로 찾아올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인생의 새로운 챕터를 열고 싶은 분들은 아직 저희 8월 20일까지 문이 닫히지 않았으니까 꼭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다리겠습니다.
네, 팀장님, 제가 신청할 건 아니지만요. 그래도 관심 있는 분들 위해서 신청서에 주로 어떤 내용이 들어가는지 간략하게 알려주실 수 있으실까요?
예, 뭐 일단은 기본적인 인적사항들이 들어가는데요. 뭐 일단은 뭐 본인의 진심 어린 이야기들이 좀 담겨졌으면 하고, 그리고 또 이제 아무래도 좀 불특정 다수의 청년들이 모이는 자리이기 때문에 저희가 또 신중하게 어떤 분들인지, 어떤 일을 하고 계시는 정도는 저희가 좀 알아야 돼서 필요한 그 추가 서류들도 좀 있습니다.
아, 예.
그래서 그 자세한 내용은 공지사항을 보시면은 좀 나와 있을 겁니다.
네, 자기소개서도 쓰고 가치관도 언급을 하고 이런 걸 준비하면 좀 도움이 되겠죠. 나는 어떤 사람이다.
예, 맞습니다.
네, 관심 있는 분들 참고해 주시고 어디 공지사항을 확인해야 한다고 하셨죠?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저희 강원관광재단 홈페이지 공지사항과 또 대한불교 조계종 사회복지재단 공지사항에 그대로 나와 있고요. 저희가 구글 폼 클릭을 하실 수 있습니다. 거기서 직접 입력을 하시면 됩니다.
네, 스크린 화면으로만 보던 연애 프로그램에서 나아가서 이렇게 직접 나는 절로라는 프로그램에 참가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름다운 설악산을 배경으로 고즈넉한 산사에서 좋은 인연과 만나서 특별한 추억을 만들고 싶은 분들은 꼭 참여해 보시면 좋겠네요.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강원관광재단의 박정현 지역특화 팀장과 이야기 나눴습니다.
KBS 원주방송국이 유튜브 다시듣기 서비스를 실시합니다. 매일 아침 강원 영서남부권의 뉴스와 정보를 전해드리는 상쾌한 아침 원주에서 출발합니다는 KBS 원주 RADIO 유튜브 채널을 통해 다시 들을 수 있습니다.
상쾌한 아침 원주에서 출발합니다. 함께하고 계시고요. 지금 시각 8시 47분 앞두고 있습니다. 여름하면 빼놓을 수 없는 횡성군 둔내 고랭지 토마토 축제가 오는 8월 14일부터 16일까지 개최되는데요. 자세한 이야기 김소혜 리포터와 나눠봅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우선 맛도 좋고 건강에도 좋은 토마토인데 그중에서도 둔내 고랭지 토마토가 특별한 이유가 있을까요?
네, 둔내 고랭지 토마토가 더 특별한 이유는 재배 환경에 있는데요. 해발 500m가 넘는 청정 자연 환경과 큰 일교차 덕분에 당도가 높고 육질이 더 단단합니다.
네.
또 맛이 깊고 풍미가 살아있고요. 껍질이 얇고 과즙이 풍부해서 씹을 때 탱글한 식감이 매력적인데요. 그래서 둔내 고랭지 토마토는 매년 여름이면 전국 각지에서 찾는 명물이 됐다고 합니다. 둔내 고랭지 토마토 축제는 2012년에 처음 시작돼 올해로 14회째를 맞았습니다. 처음에는 지역 농산물의 우수성을 널리 알리고 주민들과 관광객이 함께 어울리는 작은 지역 행사로 출발했는데요. 해를 거듭할수록 방문객 수와 판매량이 꾸준히 증가했고 지역 농가의 소득을 높이는 데도 큰 역할을 하면서 지금은 횡성을 대표하는 여름 축제로 자리 잡았습니다. 작년엔 4만 5천여 명의 관광객이 다녀갔고요. 토마토 풀장 금반지 찾기 경품 이벤트가 최고의 인기를 끌었는데요. 행운의 숫자를 찾기 위해 토마토를 으깨고 밟고 공중으로 던지면서 축제의 묘미를 만끽했다고 합니다. 축제와 관련한 자세한 이야기 둔내 토마토 축제위원회 추연호 위원장에게 들어봤습니다.
두뇌를 통하여 청정의 고장에서 키운 맛있는 토마토의 우수성을 널리 알리고 홍보하여 횡성 둔내 토마토라고 하면 전국에서 알아주는 그런 농작물이 됐으면 하고요. 축제를 통하여 면민들의 화합과 토마토와 모든 농산물을 통해 농가들의 소득 증대의 발판이 되는 축제가 되었으면 하는 생각입니다. 지난해와 비슷하게 준비는 했지만 다른 점은 어린이들 더위를 식힐 수 있는 공간이나 놀거리가 부족하여 올해는 물놀이장이나 추가로 물놀이 놀이를 신설하였고, 또한 가족이 함께 즐길 수 있는 토마토 풀장이나 올해 항공체험도 신설하여 어린이와 함께 즐길 수 있는 준비하였고, 전통주 빚기 체험을 만들었는데요. 자신이 직접 담그고 막걸리가 익어가는 과정을 통하여 술이 되는 것을 직접 체험할 수 있게 준비하였습니다.
올해 축제는 어떻게 준비하고 있는지도 알려주시죠.
네, 매년 가장 인기 있는 토마토 풀장이 올해도 운영되는데요. 하루 2회 총 5회 운영하고 매일 12시, 4시에 열린다고 합니다. 다만 첫날은 4시만 운영하니까 참고하셔야겠습니다. 경품은 금반지, 농특산물 등 푸짐한 선물이 준비돼 있고요. 선착순 현장 예매이기 때문에 서두르시는 게 좋겠습니다.
네.
무더위를 날려줄 태기산 트롯 대전도 열리는데요. 가수 홍진영, 박서진, 한소민, 김선준 등 유명 가수들이 총출동해서 화려한 퍼포먼스로 공연을 펼칠 예정입니다. 또 토마토 관련 다양한 체험도 마련돼 있는데요. 토마토 효능 OX 퀴즈, 토마토 무게 맞히기, 못생긴 토마토 선발대회, 토마토 모종 심기 등 다양한 체험존이 운영됩니다. 토마토에 대한 공부도 하고 체험도 할 수 있어서 아이들이 좋아할 것 같고요. 또 먹거리를 빼놓을 수 없잖아요.
네.
횡성하면 떠오르는 맛, 바로 한우인데요.
네.
축제장 인근에는 직거래 장터와 향토 식당, 전문 식당이 함께 운영돼 횡성 로컬 먹거리를 즐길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횡성 둔내 토마토 축제위원회 추연호 위원장의 이야기 들어보겠습니다.
참여는 어느 누구나 자유롭게 찾아오셔서 즐기시면 되고요. 한여름의 축제인 만큼 더위를 조심하여 즐기시길 바라고, 올해는 물대포도 준비하여 조금이나마 시원하게 즐길 수 있게 준비하였습니다. 7개월간 축제 임원분들과 기관에서 열심히 준비했고, 여러분들의 기대하고 있는 태기산 트롯 대전도 최선을 다해 준비한 만큼 후회 없이 즐기실 수 있을 겁니다. 많이 찾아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꿈꾸는 축제는 작은 면 축제이지만 전국 단위의 축제가 되게끔 하겠고요. 더욱이 둔내면을 알리는 축제가 되었으면 합니다.
김소혜 리포터는 가실 건가요?
네, 저도 이제 조카랑 같이 갈 계획인데요. 금반지를 한번 찾아보려고요.
응원하겠습니다.
<laughs>
체험하는데 나이 제한은 그럼 없는 거죠?
네, 나이 제한은 없고 이제 같이 보호자가 있으면, 아이들은 보호자가 있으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광복절 연휴에 함께 가족이 즐겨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 올해로 14회째인 횡성군 둔내 고랭지 토마토 축제 8월 14일부터 16일까지 열린다고 하니까 올여름은 횡성군 둔내에서 특별한 여름 만나보시는 것도 좋겠네요. 오늘도 소식 고맙습니다. 김소혜 리포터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생생한 현장, 유익한 생활 정보를 전해드리겠습니다. KBS 원주 RADIO 상쾌한 아침 원주에서 출발합니다를 함께하고 있습니다.
8시 52분입니다. 취재기자 연결해 주간 도내 문화체육 행사 소식 알아보는 시간입니다. 연합뉴스 강원 취재본부 박영서 기자 전화 연결돼 있는데요. 박영서 기자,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 첫 번째 소식 만나보죠. 농업인들의 땀의 가치를 기억하는 날이죠. 농업인의 날에 대한 국가기념식이 원주에서 개최가 확정됐다고요?
그렇습니다. 매년 11월 11일이 농업인의 날인데요.
네.
많이들 이제 김 막대 과자의 날로 알고 계신 날이기도 하죠.
예.
그런데 이날은 한 해 농사를 마무리하는 시점에 농업인의 노고를 기리고 농업의 중요성을 되새기기 위해 제정된 뜻깊은 날이기도 합니다. 농업 관련 전시회나 농산물 직거래 장터뿐만 아니라 문화공연이 펼쳐지는 등 농업의 가치를 알리는 축제인데요. 올해로 30회를 맞는 이 행사가 바로 원주에서 국가기념식이 열리는 겁니다.
예.
농업인의 날이 11월 11일로 정해진 이유가 한자 10과 1을 합하면 흙토가 되기 때문인데요. 흙에서 태어나 흙에서 살다가 흙으로 돌아간다라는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그런데 바로 이 농업인의 날 최초 발상지가 바로 원주라고 하더라고요.
네.
1964년 농촌 지도자 원주시 연합회의 전신인 원송군 농사 개량 고락부가 삼토사상을 기본으로 흙토가 세 번 겹치는 11월 11일 11시에 농민의 날 행사를 추진한 게 시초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시에서 1980년부터 1995년까지 지속적으로 정부의 법정 기념일 지정을 건의했고 그 결과 96년에 농업인의 날이 국가기념일로 지정되는 데에도 매우 중요한 역할을 했는데 농업인의 날 발상지인 원주에서 제30회 농업인의 날 국가행사를 개최해달라는 목소리에 정부가 응답을 한 겁니다.
예. 11월 11일이 농업인의 날인 건 알고 있었는데 이 날의 최초 발상지가 원주인 거는 오늘 덕분에 알았습니다.
네,
지역에서 시작된 문화행사가 국가적인 행사로 이어지고 발상지에서 30번째 행사가 열린다고 하니까 더욱 뜻깊은 소식으로 다가오네요. 자, 다음은 지역의 무형문화유산을 인형극으로 풀어낸 주민들이 그 노력을 인정받았다고요?
맞습니다. 바로 횡성 정금 인형극단이 2025 춘천 인형극제 아마추어 인형극 경연대회에서 최우수상의 영예를 안았다는 소식인데요.
네.
극단 창립 이래 첫 출전한 경연대회에서 거둔 값진 결실입니다. 극단은 최근 춘천 인형극장에서 열린 이번 대회에서 할아버지와 해다지 이야기라는 작품을 선보였는데요. 이 작품은 우리 강원도 무형문화유산이기도 한 횡성 해다지 소리를 소재로 한 창작 인형극으로 공동체의 기억과 전통의 가치를 따뜻한 이야기로 풀어냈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극단의 단원들은 다름 아닌 정금마을 주민들인데요. 농사일을 병행하면서 수년간 인형극 연습을 이어왔다고 해요. 인형과 소품 제작, 연기까지 모든 작업을 직접 수행해서 완성도를 높였는데 그런 주민들의 진정성과 창의성이 이번 수상으로 이어졌습니다. 횡성지역 전통 문화유산이라고 할 수 있는 해받이 소리가 지역 주민들의 노력으로 맥이 이어지고 있다는 점에 감사하면서 앞으로도 다양한 공연과 체험 행사로 그 맥이 끊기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바람이 듭니다.
예, 최우수상의 영예를 아는 분들께 다시 한번 축하의 말씀 드리고 싶고요. 자, 춘천과 태백에서는 편안하고 즐거운 음악여행을 떠날 수 있는 행사가 열린다고요?
맞습니다. 우선 춘천에서는 2025 춘천 오페라 페스티벌이 오는 10일 저녁 7시 30분 춘천 문화예술회관에서 막을 올리는데요. 개막 공연은 오페라의 정수를 모은 오페라 빅 갈라 콘서트로 90분간의 화려한 무대가 펼쳐집니다. 그리고 오는 22일에서 23일에는 고대 국가의 전설을 모티브로 만든 창작 오페라 맥이 KTNG 상상마당 춘천 야외 무대에서 이틀간 열리고요. 태백에서는 2025 제3회 태백 관악제 축제가 오는 8일에서 10일까지 태백 문화광장 일원에서 열립니다. 수준 높은 관악 공연과 시민 참여형 거리 퍼레이드가 어우러진 태백의 대표 여름 문화 행사인데요. 첫날과 둘째 날에 이어 마지막 날에는 10일에는 강원 윈드 오케스트라, 태백 윈드 오케스트라의 공연이 이어지며 합동 공연으로 축제의 대미를 장식하게 됩니다. 볼거리가 가득한 행사인 만큼 관심 있는 분들께서는 음악적인 여정을 떠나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네, 춘천에서는 2025 춘천 오페라 페스티벌이 오는 10일 저녁 7시 30분에 춘천 문화예술회관에서 막을 올린다는 소식이었고요. 또 태백에서는 제3회 태백 관악 대축제가 8일부터 10일까지 태백 문화광장 일원에서 열리는 거죠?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 알찬 소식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연합뉴스 강원 취재본부 박영서 기자였습니다. 8월 7일 목요일에 전해드린 상쾌한 아침 원주에서 출발합니다. 오늘 순서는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내일 아침 8시 30분에 다시 찾아뵙죠. 지금까지 기술 조원재, 구성 황진영, 진행의 이은주였습니다. 여러분 좋은 하루 보내세요.